형님, 또 재미있는 일이 생겼슈. 모기통이잖아요. 그러는디 <laughs> 모기통 안에 이 녀석이 어찌 들어갔노? 아, 진짜 나 꺼내보겠습니다. 어이구야, 어이, 되나 이게? 됐네, 될 것 같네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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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올라오자, 올라오자, 올라오자. 어쩔 수 없이 엎었습니다. 나왔네요. 도망가서 지금. 예, 이렇게 땅에 쏟아지고 보이는 우리 삐삐는 지 새끼 어떻게 하는 줄 알고 그냥 난리 났습니다. 들어갔던 녀석. <laughs> 자, 인원 체크. 둘, 넷, 다섯 명. 다섯 녀석. 오케이. 한 녀석, 두 녀석, 세 녀석. 자식들 아주 그냥. 셋. 저기 둘, 다섯. 맞습니다.